점 이거 가지고 어떻게 운동 프로그램, 프로그램을 할 수 있냐면요. 아래 보시면 추천 프로그램도 있고요. 내가 임의로 설정할 수 있는 프로그램도 있습니다. 나만의 프로그램, 그리고 초급자, 그리고 뭐 근력 집중, 체지방 등의 다양한 목표를 가지고 운동을 할 수 있고요. 초급자 같은 경우에 얘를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은 머신 운동을 해서 이렇게 해당되는 머신들의 어, 운동들을 몇 번씩 해라 정도로 다 나오, 자세하게 나와 있으니까요. 이것만 보시고도 간단하게 초보자분들도 어, 간편하게 운동할 수 있는 프로그램, 프로그램이고요.
혹시 개인별 운동도 이렇게 따로 짜주시나요?
아, 네. 저희는 헬스네비 이 프로그램 안에서 나만의 프로그램 시스템이 있는데요. 이 시스템 안을 보시면 이렇게 프로그램이 만들어집니다. 이 프로그램은 저희 강석준 센터장님의 이제 의학적 지식을 가- 바탕으로 어, 그걸로 이제 체형에 맞는 운동이 처방되게 되고요. 보시게 되면 이렇게 처방된 운동들이랑 해당되는 내용들, 저 같은 경우에는 오버헤드 자세를 피할 것, 저는 어깨가 좋지 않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제 원- 그 센터장님께서 이런 식으로 네, 운동을 지시하시게 되고요. 이러한 운동들은 트레이너의 지도 아래 네, 무게나 횟수를 지정할 수 있게 됩니다. 만약에 혼자 한다고 하면 제목에다가 예를 들어 상체 메모는 음, 월수금 운동하겠다 이렇게 작성하시고 어, 이걸 누르셔서 웨이트 머신, 상체니까 당연히 가슴, 등 어, 이런 것도 들- 들어가겠죠. 체스트 프레스, 내가 원하는 운동들을 다 넣어서 프리 웨이트도 있습니다. 프리 웨이트의 가슴 부분에 뭐 벤치프레스, chest fly 뭐 등등을 넣어서 운동을 추가하게 되면 네, 이렇게 프로그래밍이 되게 되고요. 이것들 나중에 보시면 이렇게 상체 그래서 이렇게 우리 내가 아까 선택했던 것들이 뜨게 됩니다. 네. 여기서 더 자세한 사항은요, 눌러보시면 세트 수가 나옵니다. 이 세트 수는 어, 트레이너 분에게 말씀하시면 직접 설정해 드리고요. 무게나 횟수, 운동 목표에 따라서 더 자세하고 정확하게 네, 설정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 혹시 그 기계랑 연결은 어떻게 하나요?
아, 기계랑 연결은요, 먼저 헬스네비를 여시면 이렇게 뜨는데요. 이것들은 웨이트 머신이기 때문에 웨이트 머신에서 연결을 진행해 주셔야 됩니다. 웨이트 머신은 눌러보시면은 이렇게 어, 해당되는 기구들이 나오는데요. 보시면 번호가 적혀져 있죠. 십일 번이기 때문에 십일 번인 lat pulldown machine을 누르고 그래서 십일 번 연결시킵니다. 그러면 이렇게 세트가 나오고요. 건 상태에서 무게는 자신에게 맞게 설정을 하시고 운동을 시작하시면 자동으로 헬스네비가 알아서 카운팅을 실행하게 됩니다.
하나, 둘, 셋,
마치게 된, 되면 오케이라는 사인과 함께 운동을 내려놓게 되고, 내려놓으면은 자연스럽게 휴식 시간과 다음 세트의 무게, 횟수가 나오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운동을 하게 되면 속도가 좀 중요한데, 속도를 보시게 되면요,
하나,
이렇게 숫자 카운팅을 하다가
둘, 셋. 지금보다 조금 빨리 운동해주세요.
네, 느리게 운동하면 좀 더 빨리 운동해달라는 이런 안내 음성이 나오고요.
넷. 지금보다 조금 빨리 운동해주세요.
너무 빨리 하게 되면
다섯, 여섯. 너무 높이 드셨어요. 여덟, 아홉, 열.
잘못된 자세로 하면 그 자세에 맞게 얘가 해당되는 제한점을 말을 해줍니다. 그럼 그거에 맞게 운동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답변이 다 되셨나요?
네, 감사합니다.
네.
둘, 셋.